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하는 이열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멕시코의 바칼라르라는 지역에 와 있어요. 오늘 저는 리버파카라는 중고 매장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제 그 숙소 호스텔에서 만난 어떤 영국 언니랑 얘기를 하다가 세컨핸즈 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해하니까 거기가 엄청 넓고 이것저것 파는 게 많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 숙소랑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 멕시코에서 파카라는 게 중고 마켓을 의미를 한대요. 그러니까 세컨핸즈 샵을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하는데 네, 그래서 이름이 리버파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또 zero waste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뭔가 새로운 물건을 사도 좋지만 어쨌든 있는 물건들을 매장에 이제 팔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이제 매장에 내놓은 그런 것들이니까 아무래도 거기 가면은 조금 더 이제 환경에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 같다고 저 혼자 이제 되새기면서 일단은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Go go. 지금 날씨가 기온이 30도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해가 엄청 떴다가 오늘 구름이 있고 이따가 비가 온다고 이게 일기예보가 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어제보다는 시원한 것 같아요. 구름이 있어야 확실히 돌아다니기 편한 것 같아가지고 네, 오늘 아직까지는 날씨가 괜찮은 것 같고 아마도 저녁 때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그 시간 전후로 해서 일정을 좀 맞춰봐야겠어요. 여기가 이제 그 우기이긴 한데 여기 자체가 비가 이제 하루 종일 내리는 그런 비가 아니라 이제 잠깐 스콜처럼 이제 잠깐 빠바박 쏟아지고 그 다음에 비가 이제 또 활짝 개고 하늘이 활짝 개는 약간 그런 기후거든요. 그래서 우기라고 해도 뭐 진짜 우기의 정중앙만 아니면 괜찮지 않을까, 여행하기 더 낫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도착했어요. 리버파카라는 곳입니다. 생각보다 진열을 꽤 잘 해놨네요. Hola. 어허. 어허. 생각보다 제품군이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짱이다. 가격도 붙여놔가지고 제가 혼란스러울 일이 없겠어요. 네, 여기 이렇게 모자도 있고 샌들이랑 슬리퍼들도 있고 양말이나 이제 옷가지들, 반팔, 긴팔, 남방, 이쪽은 남자 의류인 것 같고요. 청바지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바지들. 여긴 뭔지 잘 모르겠어요. costume 같은 건가? 그 다음에 여기 원피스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애기들 수영복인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여성 의류, 여성 반바지들인 것 같아요. 여기는 여성 반팔이고, 여기가 비키니 칸, 그리고 여기는 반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신발이 있어요. 저는 거의 1시간 동안 입어봤는데 비키니 2개랑 원피스 하나, 그리고 헤어밴드 하나를 사려고요.
300.
300. 네, 쇼핑만 했는데 1시간이 지났네요. 벌써 12시예요. 진짜 제가 나름 반팔을 다 기능성으로 챙겨왔거든요. 다 이제 cooling 되고 약간 이런 소재로 갖고 왔는데, 여기서는 그냥 덜 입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옷 갈아입는데도 계속 땀이 나가지고. 아, 진짜. 네. 아무튼 제가 원피스가 하나 있었는데 걔만 입고 다닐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원피스 하나를 더 샀고요. 아무튼 여기는 휴양지다 보니까 바닷가 가서 매일매일 수영하는 게 낙일 것 같은데, 제가 수영복이 한 벌밖에 없다 보니까, 그리고 그게 이제 래시가드다 보니까 너무 안 말라가지고 그냥 비키니를 2개 새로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 입고 그냥 헤엄치면서 돌아다니다가 나와서 쉬고 약간 이러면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숙소 가서 한번 이제 세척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다 너무 신나네요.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아까 비 온다고 구름 약간 껴있더니 다시 이제 엄청 맑은 하늘이 됐고요. 지금 햇살이 너무 따갑거든요. 숙소 가서 선크림도 발라야겠어요. 지금 환복하고 나왔고요. 아, 진짜 해 아래만 있으면 진짜 땀이 진짜 줄줄 새네요. <laughs> 일단 지금 좀 점심시간이니까 밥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바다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직 어떤 바다를 갈지 못 정했는데 좀 가보면서 정해보도록 할게요. 하하. 그리고 여기는 구름이 빨리 생겼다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요. 또 커다란 먹구름이 하나 생겼거든요. 좀 상황을 봐가면서 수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펜을 제 쪽으로 돌려주셨어요. 왕친절. 아무튼 메뉴 다 맛있어 보이는데 내일 만약에 또 시간 되면 한 번 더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구글맵에서 발견했습니다. 하하. 맛있겠다. 뭔가 어제 여기 되게 심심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심심함을 좋아하는 사람이 저 같아요. <laughs> 여기 사람이 많지 않아가지고 그냥 길 휘적휘적 다니기도 너무 좋고 그냥 네, 길가에 크게 신경 쓸 사람이 없다는 게 꽤 메리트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구글맵 평점 좋은 데 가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들어왔는데 종업원분이 바로 막 여기 다 맛있다고 막 이러니까 되게 자부심이 느껴지는 곳이라 궁금해졌어요. 그치만 오늘은 이제 현금이 많이 없으므로 궁금만 하는 것으로. 아무튼 음식 나오기까지 좀 기다려볼게요. 와, 대박. 토스타다스 3개 시켰는데 이거 뭐야? 생각보다 엄청 엄청 괜찮게 나왔는데? 오, 완전 맛있어 보인다. 네, 잘 먹겠습니다. 하하. 여기 생각보다 치즈랑 이제 위쪽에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닭고기랑 돼지고기랑 그 다음에 토마토, 양파, 아보카도 위에 치즈 얹어져 있고요. 이 치즈는 와하카 치즈인 것 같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깨시오? 이런 이름이에요. 근데 아무튼 그냥 먹어보고 칠레 넣고 뿌려 먹어볼게요. 먹으니까 확실히 프리올이랑 그 다음에 고수, 그 다음에 양배추 맛까지 나는데 저는 토스타다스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미친 맛, 감동적. 잘 먹겠습니다. 하하. 칠리 넣어도 안 넣어도 맛있습니다. 하하. 이거 하나에 16페소거든요? 16페소거든요? 근데 진짜 해장 것 같아요. 너무 완전 많이 주셨는데? 짱맛. 너무 맛있잖아. 하하하.
여기 와하카 치즈인데 스트링 치즈 같은 맛이라서 제 입맛에 진짜 정말 딱 맞아요. 포실포실한 맛, 맛있어. 얘랑 칠리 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토스타다스는 이렇게 타코 같은 반죽을 튀긴 거거든요. 그래서 바삭바삭한 맛이 나는데, 그래서 얘랑 그냥 과자로, 이렇게 생긴 과자로 많이 먹기도 하거든요. 다른 이름이 있을 건데 아무튼 약간 토스타다 과자가 있어가지고 그걸 자주 먹는데, 손 좀 씻고 와야겠어요. 저기 손 씻는 데가 있어가지고. Muy rico. <laughs> Hasta luego. <laughs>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지금 그 토스타다스 먹고 바로 그 가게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13페소짜리 음료 있냐니까 펩시 작은 거 13페소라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 샀어요. <laughs> 오늘도 바칼라르. 여기가 7색깔의 바다를 지닌 곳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지금 그냥 육안으로 봐도 색깔이 딱 구별돼요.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오늘도 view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 풀장이 하나 있는데 이게 무료 풀장인지 아닌지 모르겠어가지고 이따 한번 여쭤보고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바닷가로 향하는 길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진짜 미쳤지요, 미쳤지요. 와, 저 공 누가 주워. <laughs> 와. 아, 오늘은 구름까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인 것 같아요. 낮에 오니까 그 물 빛깔이 다른 게 더 선명하게 느껴지네요. 진짜 대박. 왜 여기를 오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와, 저기 진짜 대박이다. 와, 다 안 담겨. 진짜 미쳐버리겠네. 다들 저한테 여기 오기만 해도 너무 좋다고 그냥 가라고 그런 말 되게 많이 해줬거든요. 근데 이유를 알겠어. 그냥 여기는 와야지 아는 곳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너무 예뻐요. 진짜. 아, 행복하다. 이 바다가 저를 행복하게 해요. 와. 와, 씨, 요트.
<laughs> 네, 환복 완료됐고요. 바로 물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하하하. 와, 지금 한 2번 정도 바닷물에서 수영하는 거를 시도를 해봤거든요. 근데 생명의 위험을 느껴요. <laughs> 안 되겠어. 그래가지고 일단 구명조끼를 빌릴 수 있는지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호텔에서 빌릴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한번 가보려고요. 호텔이니까 카드 되겠지? 아니면 그 뒤쪽에 아까 풀장 있던데 물어보니까 거기도 무료라고 해가지고 안 되면 오늘 수영장에서 놀죠 뭐. 아무튼 네, 다녀와 보겠습니다.